아 누구세요? 어, 소환해줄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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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싸움 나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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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누구 존 나온다 빨리 빨리, 소환 빨리 소환, 야, 키나 나중에 줄게오오오오만나돈 없는데? 키스..키스크 키스, 오오오오오오오오오크오오오오오오티 삼키삼키어 아임 키나 십삼 아임 키나 십삼만 어다 다음에 키나 줄게 잠깐만 다, 키나 잠깐만 키나 키나 다음에 다 우편 다음 어어어다 다음에 우편으로 키나 보내줄게 얼마야? 어, 뭐야, 어디 갔어? 얼마 싸, 얼 싸, 데어 프리 싸, I, I I love you. 어 uh, I'm K Korea.